안녕하세요, 햄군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번 사건과 관련해 커뮤니티 활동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에게는 어떤 계기로 공론화된 것인지에 대해 잘 모르실 것이라고 판단해 보다 자세한 사건의 개요를 알려드리기 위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시작에 앞서 본 영상에서 다뤄지는 주제와 관련해 저는 어떠한 특정 사상이나 성별 등을 혐오하는 입장을 지지하지 않으며 이번 영상의 주된 목적은 사건의 개요를 설명하기 위함임을 사전에 밝힙니다. 이번 리마스터 혐오 논란은 넥슨 게임 메이플 스토리의 캐릭터 엔젤릭 버스터의 리마스터 패치가 이루어지면서 발생한 남성 혐오 관련 논란이 공론화되면서 알려진 사건 사고입니다. 그 시작은 엔젤릭 버스터의 리마스터가 진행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엠버 신곡 가수 페미 논란이라는 게시글이 올라오면서 시작되었습니다. 해당 게시글과 관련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신곡 샤이닝 하트, 그리고 기존에 제작된 곡 플라이 어웨이의 보컬을 담당한 가수의 과거 페미니스트 활동 전적을 공개하는 글이었는데요. 2016년 발생했던 클로저스 티나 성우 교체 논란의 문제의 트윗을 리트윗하면서 자신의 성향을 밝힌 것이라고 봐도 무방하기에 누가 봐도 논란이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논란이 있는 가수만 수면 위로 올라오는 듯 하였으나 가수로부터 시작된 논란은 결국 많은 유저들의 의심을 증폭시켰고 결국 23일 올라온 샤이닝 하트의 뮤직비디오에서 엔젤릭 버스터의 손동작이 엄지손가락의 각도가 부자연스러우며 해당 손동작이 특정 커뮤니티 집단의 로고를 연상시킨다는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는 과정에서 중간 동화를 제작하게 되면 부득이하게 등장할 수밖에 없는 프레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러한 변명은 결국 원화 단계에서의 일관적임을 확인함으로써 작화가가 의도적으로 넣은 프레임이라고 확실하게 보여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엔젤릭 버스터의 뮤직비디오 손동작 논란으로부터 시작된 두 번째 논란은 자연스럽게 메이플스토리 애니메이션에서 해당 작화가가 담당했던 과거 애니메이션을 재조명하는 것까지 스노우볼이 굴러가게 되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이미지를 첨부해 설명을 돕도록 하겠습니다.
한두 번의 우연이었다면 모두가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했을 것 같지만 우연을 우연으로 바라볼 수 없게 만드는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해당 애니메이션 작화를 담당했던 작화가의 과거 행적 때문이었는데요. 애니메이션 작화를 담당한 전문 애니메이팅 회사 스튜디오 뿌리에는 팀장급 애니메이터인 데서라는 인물이 다수의 게임 애니메이션에 참여했는데, 그녀가 SNS에 남긴 여러가지 행적들 중에서도 결국 은근슬쩍 스리슬쩍 페미해줄게라는 문구와 함께 우연이 우연이 아니게 되었고 불순한 의도가 담긴 작업물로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우연의 일치라고 하기에는 그 우연이 너무나도 많았고, 이 과정에서 메이플스토리뿐만 아니라 해당 애니메이터의 손을 거친 모든 게임사의 애니메이션 작업물에 영향을 끼침으로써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게임사가 입장문을 발표하는 상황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이번 논란과 관련해 입장문을 발표한 대표 게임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메이플스토리와 메이플스토리 M, 던전앤파이터와 던전앤파이터 모바일, 블루 아카이브, 에픽세븐, 이터널 리턴 등이 있으며 각 게임사별로 입장문마다 조금씩의 단어 차이는 있지만 현재 해당 스튜디오가 작업한 작업물에 대해서 프레임 단위로 검수 작업에 들어간 상태이며 이와 관련된 내용물은 전부 비공개한 상태라고 합니다. 결국 이러한 논란 사태가 발생한 지 약 반나절이 지난 일요일 오후 애니메이션을 담당했던 스튜디오 뿌리에서 공식 사과문을 게시했고, 해당 공식문을 보면 담당 애니메이터의 업무 배제 및 재수정을 약속했지만 결과적으로 논란을 빚은 작화가와 해당 애니메이션의 경우 의도치 않은 실수라는 식으로 변명을 했는데요. 이미 원화 단계에서의 혐오 요소가 심어져 있었던 만큼 이를 의도치 않은 실수라고 하기에는 그 고의성이 너무 명백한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해 블루아카이브 커뮤니티에서 본인이 뿌리 재직자라고 밝힌 글쓴이는 원화 단계에서부터 의도한 것이 아니라면 절대 나올 수 없는 실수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논란을 이해하기 쉽게 요약한다면 엔젤릭 버스터의 신곡을 담당하게 된 가수의 과거 논란으로 공론화되며 해당 신곡 뮤직비디오에서 의심이 가는 일부 프레임을 살펴보니 이를 담당한 애니메이터 또한 과거 특정 사상과 관련된 논란이 있었고, 우연을 우연으로 바라볼 수 없게 된 게임사 및 게임 유저들이 이와 관련된 자료들을 하나둘씩 찾아내면서 발생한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사건과 관련해 총 3가지 입장이 존재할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게임사입니다. 게임사는 애니메이션 제작을 위해 하청 업체와 계약을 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애니메이션 제작 스튜디오와 표준 하도급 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즉 이번 논란과 관련해 담당 애니메이터의 고의성과 과실 여부가 증명된다면 메이플스토리뿐만 아니라 외주를 맡긴 모든 게임사에 대한 막대한 손해배상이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게임사는 이번 논란과 관련해 확실한 입장 표명을 함으로써 해당 게임이 어떠한 특정 사상이나 성별 등을 혐오하는 입장을 지지하지 않는다는 공식적인 입장과 함께 강경 대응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외주를 담당하게 된 스튜디오입니다. 스튜디오의 입장문에서도 봐서 알겠지만 사과문은 말 그대로 이번 사건에 대한 사과문일 뿐 공적인 절차를 통해 게임사와 해결해야 할 문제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이 과정에서 이번 사건에 논란이 된 혐오 사상과 관련해 뿌리를 뽑을 것인지 아니면 눈 가리고 아웅을 할 것인지에 대해 담당 스튜디오의 결정이 매우 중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게임을 하는 유저입니다. 게임이라는 취미 생활을 즐기는 데 있어 자신의 성별을 혐오하는 발언 또는 이미지를 좋아하는 유저는 없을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게임사의 잘못된 운영에 대해서는 믿고 기다려줄 수 있겠지만 자신의 성별이 잘못된 대우를 받으면서까지 게임을 즐길 유저는 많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논란에 대한 각 게임 운영진의 사후 대처에 따라 유저들이 게임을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유저들이 떠나갈 수 있다는 사실을 게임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우연이 겹치면 그것은 필연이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연의 일치라고 볼 수 있었던 이번 사건은 결국 담당자의 과거 행적으로 인해 필연이 되었고 그 여파는 쉽게 잠재울 수 없을 정도로 큰 파도가 되어 돌아왔습니다. 표현의 자유에는 큰 책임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게임사, 스튜디오, 유저가 엮인 이번 사건과 관련해 각자가 최선을 다해 좋은 방향으로 해결되길 바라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